주님이 주시는 오늘 아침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33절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여러분, 세상에 대해서 얼마나 담대하십니까? 예수님을 힘입어서 평안을 누리시나요? 오늘은 겁없는 담대함에 대해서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왜 겁이 있을까요? 자신의 연약함, 그리고 자기 존재의 그 미미함을 의식하는 때문이죠. 그래서 해받을까 두려워하는 것이고, 그게 생존에 대한 불안이 늘 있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강해도, 아무리 잘나도, 아무리 지위가 높아도 사람이면 누구나 그게 바탕에 깔려 있죠. 문제는 얼마나 그 연약하고 미미한 현실을 직시하면서 그리고 실제적으로 또 효과적으로 극복해 나가는가 하는 거죠. 거기에 비해서 실제 사람 사는 세상은 어때요? 거의가 그 현실을 의식하지 않거나 부인하죠. 아니면 덮어두든지 합니다. 그래서 두려움과 불안이 끊임없는 거예요. 믿는 자라면 무엇이 달라야 합니까? 먼저는 이 연약하고 미미한 그 사실을 깊이 시인해야 합니다. 이거 없인 세상 사람과 다를 게 없어요. 그 자신의 실태를 바로 파악하고 나서는, 그리고는 믿는 바를 삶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주를 힘입는 거죠. 중요한 질문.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세상이나 사람을 바라봅니까? 믿음을 가지고만 있습니까? 매일 삶에서 행하고 있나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깨우치는 게 뭔가요? 죄인인 사실만이 아닙니다. 한평생 연약하고 미미함에 매여 종노릇하는 그 사실도 중요한 거예요. 예수께서 함께 하시는 뜻은 구원을 이루어가도록 도우시는 거죠. 이건 내생에 대한 겁니다. 하지만 현생에 대한 것도 있죠. 우리를 모든 이 땅의 매임에서 풀어주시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해서 모든 두려움과 불안을 이겨내야 합니다. 세상이나 사람 바라볼 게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두지 않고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붙잡아야 해요. 실제로 기대해야 합니다. 그게 믿음의 삶이 충실한 정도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세상에 대해서 담대하라. 우리가 담대하기 위해선 장애물부터 치워야 합니다. 이게 뭐예요? 겁이죠? 이 겁이 곧 두려움이고 불안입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겁이 있는 채로는 아무리 담대하려 해봐야 소용없죠. 이 겁을 어떻게 치울 수 있을까요? 그것과 비교가 될 수 없는 큰 힘 또는 권세라면 가능하겠죠. 그게 예수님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얼마나 실제적으로 의지하시고 얼마나 실제적으로 붙드십니까? 바로 이 점이 내 믿음이 실제 살아있는 믿음인지를 결정하는 아주 핵심 요소입니다. 우리가 아주 어렸을 때는 부모가 늘 함께하죠. 겁이 없어요. 근데 자라면서 홀로 서기를 시작하면서 겁이 생깁니다. 예수님은 늘 곁에 계십니다. 날 결코 떠나지도 않으시고 버리지도 않으십니다. 내 믿음이 얼마나 실상의 믿음인지의 문제이죠. 언제든 어디서든 어떤 상황에서든 실제로 예수님께 기대고 실제로 예수님을 붙드는 거예요. 생각해봐요. 예수님 하나님이시죠? 날 지극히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하심을 얼마나 실제로 신뢰하는지의 문제예요. 십자가로 확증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감싸고 계십니다. 내 자신이 그 사랑을, 그 감싸고 계심을 얼마나 매일 매순간에 실제로 믿고 힘입고 그래서 모든 인간적인 겁을 다 내던져버리고 담대하는가. 이게 믿음의 삶에선 실제 중에 실제입니다. 그게 승리의 삶을 사는 길이죠. 오늘 이 말씀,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니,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세상을 이기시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 말씀은 내가 연약하고 미미한 너희를 대신해서 세상을 이겼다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믿는 자라면 누구나 이 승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얼마나 믿음으로 매일의 삶에서 이 주신 승리를 실제로 행사하면서 살아가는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모든 두려움과 불안을 이겨나가는가입니다. 언제나 강조하죠. 믿음은 실제입니다. 실제로 행사되지 않는 믿음은 속빈 껍데기 믿음이에요. 죽은 믿음입니다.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입으로는 믿음을 말하면서 삶으로는 믿음이 보이지 않아요. 세상과 사람 바라보면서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살아갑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밟을 권세로 바로 곁에 계시는데도 눈에 보이는 세상과 사람에 매여 살아가지 않나요? 세상은 어둠에 속했다는 거 아시죠? 빛이신 예수님 힘입지 않고 어둠인 세상 바라봐서는 아무리 하나님 자녀라 해도 실제는 빛의 자녀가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어때요? 기댈 곳이나 신뢰할 데 전혀 없죠. 그래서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염려하죠. 그래서 온갖 정신질환들이 갈수록 더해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듣기로는 어때요? 크리스찬들도 그런 정신질환 겪는 자들 많지 않나요? 살아계신 예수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 바로 곁에 우리를 감싸고 계십니다. 비록 연약하고 미미한 존재이더라도 어린애 같은 믿음으로 예수님을 굳게 붙잡고 예수 이름으로 세상이나 사람들 다 발 아래 두면서 당당히 승리의 삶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늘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며 어떤 세상의 환난도 담대히 이겨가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